자, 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이제 명계의 조임쇠를 생명력이 높은 기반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명계의 조임쇠는 퀄리티의 옵션을 보면 생명력 최대치 1tier가 나오기 위해서는 64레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64레벨이 되면은 생명력이 최대 90에서 99까지 붙어요. 그리고 이것은 기폭제 중에 풍요 기폭제를 허리띠에다가 20 퀄리티까지 붙이게 되면 20%가 증가를 해요. 하지만 이 풍요의 기폭제 하나당 2에서 3카오스씩 해요. 근데 퀄리티를 붙이는 아이템은 대부분 노멀 아이템인 상태에서는 붙였을 때 5%씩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노멀인 상태에서 4개를 사용하면 최대 퀄리티 20%를 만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생명이 높게 붙는 건데 Alt를 누르면은 티어가 나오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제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9tier죠. 하지만 9tier지만 생명의 기폭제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16에서 20%, 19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오브를 통해서 이렇게 붙이거든요. 지금 1tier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3tier 옵션이에요. 근데도 1tier처럼 보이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저항에 욕심이 있다 하시면은 저는 지금 없는데 요 분광의 기폭제를 풍요의 기폭제처럼 4개를 바르면 돼요. 뭐 이거는 본인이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저는 현재 카오스 저항이 매우 필요하기 때문에 이 카오스 저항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없네요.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지금 냉기 저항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냉기 저항 에센스로 붙일게요. 이걸 붙이면서 생명력 티어가 높은 것이 나오면 되는데 지금 화염저항 1tier가 나오는데 좀 아쉬운 옵션이네요. 생명력 86인데 지금 보시면은 3tier 옵션이죠. 자, 이렇게 했는데 실패를 했고, 여기에서 차선책으로 푸름이 지금 여기에서 노란색인데 여기 100개를 소모하면은 허리띠에 보시면 카오스가 단 하나뿐이거든요. 이 카오스저항 티어가 높게 붙으면 좋겠죠. 카오스저항, 카오스저항 이런 상태에서 생명력 최대치와 같이 붙이는 게 좋습니다. 보면은 계속하고 생명력 최대치 72, 108 이렇게 붙었죠? 이런 걸 사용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상 투별이었습니다. 투바.